한 끼를 먹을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.
아,
안녕하십니까, 윌라이트의 김승정.
원래 김정명입니다.
이제 오늘 먹어볼 거는 단돈 삼백 원으로 한 끼를 채울 수 있는 음식이 나왔습니다.
백 원. 새로 나온 것 같은데?
세상이 진짜 좋았어. 씨유에서 나온 삼백 원짜리 라면 득템이라는 맛있는 제품이고요.
씨유?
삼백 원 줬어요. 쇠고기 맛 국물 라면인데
요즘 싸게 되게 많이 나온다.
아, 나쁘지 않아. 칼로리도 뭐 일반 라면이랑 똑같은 것 같은데?
보니까 이게 삼양에서 만들었네.
그러면 맛이 없을 수가 없는데, 근데 이걸 또 그냥 먹으면 맛이 없잖아요.
그러니까, 그치.
저희가 일 편에서 했던 것처럼 룰렛을 돌려서 더 맛있는 재료를 가미를 해서 더 맛있는, 맛있게 먹을 수 있게 이렇게 장치를 붙여서 먹을 수 있는 기회를 단 한 명이거나 두 명이거나 아니면 둘 다 그냥 없이 그냥 노말로만 먹거나 이거니까 룰렛을 일단 한번 돌리러 <laughs> 가봅시다.
죽을 뻔했지, 캡사이신. 둘 다거나 맛있게 먹거나. 오늘은 진짜 맛있게 먹자. 아, 간다.
<laughs> 시작.
제발!
자, 김정명 한번 <laughs>
아! 아, 나 이렇게. 아, 왜 이러는 거야?
돌려. 이번에도 형 나오면 바로 형이다. 시작.
제발! 어, 좋아, 일 대일.
아씨, 좆됐다.
아, 씨.
가봐.
불안한데, 이거. 나 지금.
아, 아니야, 뭐 다른 게 또 나올 수도 있으니까 시작.
아, 제발! 제발, 제발, 제발.
아,
아, 좋은 건 하나도 한 번도 안 나오네.
그니까 둘 다 X는 한 번을 안 나오네. 자, 다시 너 해봐.
여기서, 여기서 결판 날 것 같은데?
Let's go.
내가 봤을 때 여기다. 제발. 제발. 나만.
파랑, 파랑. 야!
아야, 나 어떡해. 아니, 아니, 지금 말이 안 되잖아, 이거.
자, 그러면 다시 그쪽으로 돌아갑시다. 대신이면 일단은 어쨌든 한 끼 행복이잖아.
캡사이신.
자, 돌려봐봐. 나는 아니니까.
아, 재, 재수가 없지, 나는?
<laughs>
아, 나, 씨. 아, 이것도 재수 없을 것 같은데.
돌려보세요.
제발, 이번에는. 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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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은 거, 좋은 거, 좋은 거, 좋은 거, 좋은, 어!
첫 번째. 와, 꽝.
개꿀, 개꿀.
개빡치네.
그래도 하나, 이제,
어, 한, 한 번 남았어.
그래도 최소한이 있다. 나쁘지 않아.
체험판이 아니지. 다시 돌리기지.
자.
돌려. 아, 캡사이신 한번 나와야 되는데. 영상각으로.
제발, 제발! 대, 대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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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파.
영상각으로. 나!
아, 진짜.
<laughs> 와!
아, 나, 아, 얼탱이 없네, 진짜.
아, 왜 저것만 걸리냐?
어쩔 수가 없어. 내가 볼 때 형은 그럴 운명인 것 같아. 사람 자체가 운이 없어 보면은. 자, 물이 끓고 있습니다. 면을 집어넣어야죠.
아, 내가 국물까지 먹는 거 아니지?
국물까지 먹는 거지. 한 끼의 행복인데.
아씨.
아니, 다, 다는 먹지 마 그러면. 니 그래도 뭐 먹을 것 같다 고통스럽게 막 우리는 이런 콘텐츠가 아니잖아. 우리는 남.
내가 진짜 다음날 화장실 진짜 스무 번 갔다니까. 계속 배가 아픈 거야.
자, 이렇게 해서
라면은 완성을 했고
라면 완성이 됐고요. 어, 뭐 평소 보기에 일반 라면하고 별반 다를 게 없어요. 일단 그리고 정명형은 캡사이신 한 바퀴를 둘러서 맛있게 먹어야죠.
한 바퀴 한 바퀴?
한 끼에 감사한 마음으로 먹어야 돼요. 한 바퀴 갑니다.
그래도 어째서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?
자, 한 끼를 먹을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아,
한 끼에 삼백 원이야. 나 오늘 삼백 원으로 쇼부 친 거야.
그치.
그러니까. 아, 일단 국물부터 한번.
평소에 한 두 끼 먹으니까 두 끼 먹는다 치면 천 원, 천 원 이내로 해결하네.
육백 원. 그치 그치. 국물부터 한번.
아, 나 진짜 미치겠네.
어? 맛있는데?
한 숟가락만 먹을래?
<laughs> 아니.
<laughs>
<laughs> 난 본연의 맛을 느끼고 싶어.
아, 진짜. 심한데 이거?
아, 근데 이거 물 사백오십 밀리리터가 아니라 오백오십 밀리리터 넣어도 될 것 같아. 짜!
근데 우리가 몇 밀리 넣는지 모르고 몰랐잖아.
아, 눈대중으로 평소 라, 라면 내가 물 맞추는 거보다 조금, 조금 넣었거든. 아, 맛있게 먹자.
아우.
어때? 맛있게 매워?
아니, 맛없게 매워.
그러면 <laughs>
인위적인 매운맛 진짜.
요즘 주식장은 어때?
어?
테슬라는 계속 떨어지고 있던데?
테슬라는 뭐 믿으니까 <laughs> 믿음으로 가는 거지.
칠백칠십 층에 사람 있다. 내 돈.
나는 아,
형 순식간에 한 몇천만 원 날아가지 않았어?
막 천만 천몇백만 원? 그치 그치.
하루 오천 원으로 생활하는 사람이 한 끼 삼백 원짜리 라면 먹는데 주식으로 천만 원이 날라갔대. 존나 웃기네.
갑자기 팍 떨어지더라고. 아, 괜찮아, 오를 거니까.
나는 애플, 애플 난 믿고 있어.
애플은 그래도 많이 안 떨어졌잖아.
애플 백 달러까지 왔잖아. 그때 진짜 머리 뜨거웠지. 국물을 한번.
아, 미치겠네 국물이. 아,
와, 진짜 맛있어. 와, 진짜 맛있어.
부럽다.
아, 나 미치겠다 진짜.
아, 개운해. 진짜로. <laughs>
아니, 먹어보니까 그냥 소고기맛 나더만. 그냥 안성탕면이더만.
오, 삼백 원에 이런 맛이 난다? 난 진짜, 난 지금, 난 지금 한 끼 굉장히 감사해. 저번 그 투움바 파스타는 또 시간도 오래 걸리고 했잖아.
아, 근데 저거를 왜 캡사이신을 왜 파는 거지? 저걸 요리에 넣- 넣어 먹으러 파는 건가? 아, 또 시작됐다 땀이.
와, 형 진짜 칼칼하니 맛있겠다. 야, 진짜. 와, 칼칼해. 네.
이게
네.
보니까
아, 이게 개 매운데 뜨거운 게 들어가니까 더 맵네.
그냥
아.
속에서 매워. 먹을 때는 그렇게 매운맛이 안 느껴지거든?
아니야, 나 지금 입천장이 막, 막 따가운데 막 깎아 들어가는 것 같고.
그 뭐 빨개떡라면 뭐냐 그 어, 틈새라면은 넣자마자 막 맵고 그래도 속은 편해.
틈새라면?
근데 이거는 속이 불, 존나 불편해.
아, 괜히 먹었어. 씨, 나 맛있게 먹을 수 있었는데. 아. 어, 땀나는 것 봐.
미치겠어.
어우.
아, 진짜.
아, 근데 진짜 쓰리다.
니가 뭐가 뚫려 씨. 맛있는 거 먹어서.
한 입 먹어봤잖아. 나 매운 거 진짜 못 먹잖아. 형은 매운 거 좀 먹잖아.
아, 이게 매운 게 아니라니까 이게. 아프다니까. 역해 좀.
음.
아,
진짜 추운 겨울날 형, 형 거 딱 한 모금 먹으면 진짜 속이 든든하겠다. 근데 그게 내가 보니까
음.
든든할 것 같아. 이놈 참 은혜 잘 받게 생겼어.
아,
어, 나 소화도 된다 지금.
너 한번 든든하게 나중에 먹어봐. 캡사이신 넣어가지고.
난 든든하게 먹지 않아.
아, 미치겠다.
난 좀 허하게 사는 사-, 스타일이어가지고 헝그리 정신이 좀 있어야 돼, 음악 하려면. 음.
어차피 먹을 그냥 빵 먹어야 되나? 어차피 다 아플 거 한 번에 그냥 털어 넣어야 돼?
한 끼에 해-, 감사를 해야지. 아, 형은 다 털어놓지 마. 그러면 조금만 먹어. <laughs>
아,
얼추 다 먹은 거 같네. 배는 찼지? 좋아 좋아. 난 마지막 한 번만 더 먹고. 아, 완뚝했어. 아, 너무 맛있다. 자, 그만 먹어. <laughs> 아니 굳이 왜 이렇게 막 먹어? 못 먹겠으면 그만 먹으라니까 국물은. 아, 자, 아, 리뷰할게요.
아,
저는 정말 맛있다고 생각해요. 이거
나는 못 느껴봤어.
<laughs> 아, 아까 아직 먹었잖아.
아니, 어,
시원하지? 이거
괜찮아. 딱 그 쇠고기면 아니면 안성탕면 막 한 느낌.
음, 그러니까 솔직히 솔직히 말해갖고 그러니까 난 천 원짜리 안성탕면 먹는 이거 먹을 것 같아 진짜로.
안성탕면 천 원이었단 말이야?
한 칠, 팔백 원 하지 않나? 어, 천 원 가까이 할 거야. 어. 그거 먹느니 전 난 이거 두 개 사 먹을 것 같아. 양도 적 일반 라면하고 양 비슷한 것 같은데? 나 지금 딱 배불러. 딱 좋아. 총 내용량이 백십 그램. 뭐 일반 라면이 뭐 몇 그램인지 나 한 백십 그램 정도 나오겠지? 크기 보니까.
아, 미치겠다, 난.
저는 이거 사 먹을 것 같아요. 추천드립니다. 어쨌든 오늘도 한 끼를 먹을 수 있음에, 예, 한 끼를 먹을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.
아, 맛있게 삼백 원으로. 감사합니다. 난.
떠나가는 너에게 난 뭐였었을까? 울지 않고 돌아선 널 잡을 수 있을까? 우어 차갑디 차가웠던 너의 말투와 그 눈빛을 본 나는 널 잡을 수 있을까?